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스가랴서 강해 열일곱 번째 꼭지는 스가랴서 팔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봉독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으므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 통치 혹은 하나님 나라의 두 기둥, 신실과 공의, 신실과 공의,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상고해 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한다, 분노함으로 질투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질투와 시기는 어, 의미가 다르죠. 질투는 내가 가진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는 감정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는 강렬한 감정, 이것이 질투입니다. 반면에 시기는, 시기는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을 갖고 싶어하는, 부러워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질투하세요. 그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땅을 빼앗기지 않으시려고 분노를 폭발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저는 요즘에 중국을 보면 음, 아, 이거는 하나님께서 중국 공산당을 심판하신다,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어, 청나라가 자금성 그 어, 청나라 황제의 궁전을 지었잖아요. 그 궁전이 세워지고 나서 바닥에 물이 찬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대요. 왜냐하면은 북경은 연간 강수량이 육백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비교적 건조한 지역이거든요. 그런데 자금성 거기가 궁전이 사람 발목 정도에까지 물이 차는 질복질복질복한 그런 예, 동영상들이 올라오더라고요. 그 물이 빠지다 빠지다 더 이상 빠질 수가 없으니까 물이 차 올라오는 거죠. 그리고 뭐 중국의 공산당 간부들이 사는 중난하이, 그 다음에 북경을 지키기 위해서 지하에 많은 군사시설이 있다고 그러죠. 그 거기는 건조하기 때문에 지하에 시설을 만들어 놓으면 그게 침수될 위험성은 거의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어, 저 정도, 예, 거기가 막 차들이 떠내려가요 지금이요. 그 정도의 물, 물이 침수되었다 그러면은 북경에 있는 지하에 있는 군사시설은 완전히 다 물에 잠긴, 잠긴 거죠. 거의 뭐 방공망이든지 방공미사일 체계든지 모든 뭐 모든 게 다 물에 잠겼을 겁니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죠. 그리고 남부로 내려가면은 말할 것도 없고요. 하나님께서 질투하시는 겁니다. 분노하심으로 질투하시는 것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세상에 한국의 선거와 미국의 선거에 상상할 수 없는 방식의 영향력을 행사했잖아요. 네. 그리고 한국 주한 중국 대사를 지냈다는 그 유명한 예, 싱하이밍이라는 사람이 최근에 한 세미나에서 그런 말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중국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극우다. 그러니까 그게 지금 중, 우리나라 언론들이 그 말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민주주의를 지향하고 서구 사회를 지향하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너희들은 극우야, 극우야, 극우야 그러면서 계속 낙인을 찍잖아요. 그거는 진리, 그건, 그건 진실이 아니죠. 그건 진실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를 위성국가화하려는 중국에, 중국에 대해서 그거는 그렇지 않다고 저항하는 게 그게 극우입니까? 극우는 히틀러와 무솔리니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근데 그걸 중국에서 극우! 그러니까 우리나라 언론이 다 받아써가지고 극우! 이러고 나오는 걸 보면서 아, 이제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돌아오셔서 거기서 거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하시면은 예루살렘이 진리의 성읍이 된다 그러시는데 여기서 진리로 번역된 히브리 말이 에메트라는 말이에요. 에메트. 근데 이 에메트라는 말은요, 진리로 번역되기도 하지만 사실은 영어 단어 중에 faithfulness라고 그랬잖아요. 신실이요. faithfulness. 말을 지키는 거죠. 신실한 거는요, 그 사람이 말, 말을 지키는 거죠. 아, 내가 뭐 존경한다고 그랬더니 진짜 존경하는 줄 알아. 그건 자기 스스로 자기 말을 믿지 말라고 큰 소리로 세상을 향해서 공언하는 거잖아요. 나는 그렇게 말하니까 내 말 믿지 마 하고 이야기하는 것과 다름이 없잖아요. 왜 그렇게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사람은 모름지기 신실해야 합니다. 중국에 보면은요, 그 하수도에서 기름 퍼가지고 그걸 음식을 만든다고 그러죠. 계란도 인공으로 만든다고 그러죠. 중국에서 지금 뭐 쌀 가져와서 식당들에 팔아먹고, 그리고 무슨 뭐, 아, 중국에 있는 사과 그 농약 천지라고 그러죠. 신실함이 없잖아요. 믿을 수가 없잖아요. 어린이들 장난감에 그냥 유해물질 잔뜩 들어있잖아요. 그리고요, 하나님께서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다른 거예요. 성, 거룩한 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하나님의 나라는 달라요. 두 가지입니다. 신실과 공의. 팔 절에서 말씀하세요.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신실과 공의. 약속을 하시고 지키신다는 거죠. 그런데 그 약속이, 약속이 공의로운 약속이에요. Righteousness. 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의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뭡니까? 다른 사람의 정당한 권리를 헤아리는 능력이죠. 헤아리는 마음입니다. 아, 지금 구속되어 있는 사람이 건강이 나쁘면 치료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거기에 righteousness가 없잖아요. 저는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돌아오시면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사람들이 장수한다는 얘기죠. 지금 러시아의 젊은이들이 전쟁터에 나가서 다 죽는 바람에 여자들이 결혼 정년기에 있는 여자들이 남자가 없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한국 남자만 나타나면, 나타나면은 그냥 막 붙들려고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무슨 미친 짓입니까? 뭘, 무엇을 얻었어요? 그 하나님께서 그 캄차카 반도의 진도 팔 점 팔의 지진을 꽉 일어나게 하셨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바람에 그 캄차카에 있는 러시아의 그 해군 기지요. 그 비밀 잠수함 기지가 완전히 초토화되었다고 그럽니다. 그 정말 끝없는 끝없는 살육이잖아요. 정말 악합니다. 정말 악해요. 우리 교회 어린아이 하나가 예, 기도 제목을 적어내라고 그랬더니요. 전쟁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적어냈더라고요. 전쟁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정신 차려야 돼. 온 인류가 정신 차려야만 합니다. 지금 기온이 뭐 그리스는 오십 도가 올라갔다고 그래요. 그 사람이 살겠습니까? 정신 바짝 차려야죠. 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생각해 봐야죠. 여러분, 고대 그리스인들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 무엇이었습니까? 진실이었어요. 진실. 진실을 알기 위해서는 자신의 삶이 무너져도 그냥 진실 속으로 들어가는, 그게 대표적인 비극이 그 오디푸스 왕이라는 네, 희곡이잖아요. 진실을 알고 나니까는요, 오디푸스가, 오이디푸스가 자기 눈을 뽑고, 예, 그리고 그 어린 딸을 데리고 떠나잖아요. 그렇게 진실을 추구했던 그리스 사람들이요, 그, 그 인기, 너희들이 원하는 것은 다 해주마. 돈 주고요. 어, 우리 요새, 요새 우리나라 집권당이 하는 거랑 아주 비슷한 방식이에요. 베네수엘라 그랬잖아요. 그리스가 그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나라 경제가 완전히 초토화됐죠. 미국에다가 어, 뭐 삼천오백억 달러요. 뭐 천, 오천억이라고 그러지만은 어, 천오백억 달러는 이제 그 뭐 엘엔지 가스를 사오는 거니까 그건 뭐 중동에서 사오든 미국에서 사오든 그 어차피 들어갈 돈이니까요. 삼천오백억 달러를 투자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투자했는데 수익금은 그 회사의 경영은 미국이 하고요. 수익금은 또 미국이 가져가는, 어쩌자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관세율을 갖다가 십오 퍼센트로 했으니까 잘했지 이러고 이야기하는 거는요, 어, 이거는 아니에요. 거기 패널이라는 사람들 공중파 보면은 나와가지고요, 공중파 방송에 나와가지고 잘했다 잘했다 그러는데 제 눈에는 아니에요. 제 눈에 우리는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나라잖아요. 그 에프티에이를 체결한 나라에게 이러면 안 된다. 그 먼저 당신들이 에프티에이를 갖다가 파괴하는 선언을 해라. 그리고 나서 그렇게 하라. 이렇게 밀고 나가야죠. 그런데 왜 그렇게 삼천오백억 달러를 갖다가 퍼붓겠다고 그랬습니까? 현대조선이나 한화나 한화조선이나 뭐 이런, 이런 데, 이런 데서 미국에다가 뭐 원자력 발전에다 투자하고 현대자동차 투자하고 현대조선 투자하고 이런 거는 빼놓고 얘기하는 겁니다. 무엇을 얻자고 그러는 건가? 짐작이 가잖아요. 뭐 자기 입으로 말 안 했으니까 제가 더, 제가 더 이상은 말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짐작 가는 바가 있잖아요. 그리고 미국 대통령이 그랬잖아요. 미국에 와, 팔월 십오일 날 와서 당신 입으로 말하시오 그랬잖아요. 그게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강제해서 한 거 아니야? 당신이 하겠다고 한 거잖아. 그걸 세계에 얘기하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 통치, 하나님 나라 같은 말이에요. 두 기둥은 신실과 공의입니다. 내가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데 그 약속은 공의로워야 돼요. 내가 너를 죽이겠다는 약속, 그거, 그거 선언을 갖다 끝까지 지킨다. 아, 그거는 신실이 아닙니다. 그건 악이죠. 그건 완악함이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가 이스라엘이 주권을 상실했을 때잖아요. 바벨론에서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지만은 뭐 성전도 그렇고 뭐 모든 게 다 아주 뭐 폐허죠. 뭐 그때 이제 예언된, 아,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 스가랴서 아닙니까? 그런데 실제로 이렇게 되는 일들이 언제 일어났습니까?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스라엘이 독립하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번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 믿고 기다리고 그 희망을 버리지 않을 때에 반드시 성취된다. 저는 그거를 깨닫습니다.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설사 민노총과 예, 전교조와 그런, 그런 사람들이 강력하게 극악하게 활동을 해가지고 이 땅을 갖다 공산화시켜도요, 여기 이 땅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분노하시면서 분노함으로 질투하면서 이 땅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 하나님을 믿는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천만 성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설사 오십 년, 백 년이 그런, 그런, 그런 어두움의 시간이 있을지라도 희망을 버리지 않고요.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반드시 지켜주시고 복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이 땅 백성들, 이 땅의 정치인들이 모두가 다 신실하고 공의롭고 그렇게 특히, 특별히 판사들과 검사들이 법조인들이 신실하고 공의로울 수 있도록 거짓에 휘둘리지 않고 불의한 목적을 가지고 국가가 부여하는 권한을 남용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이 땅의 모든 정치인들과 공무원들과 법조인들과 기업인들과 국민들에게 신실과 공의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